어둠이 내린 진주 외곽의 한 풋살 경기장. 늦은 시간에도 하나둘 여성들이 들어섭니다. 한참 인기를 끌고 있는 골 때리는 그녀들보다 더 먼저 슛을 때리고 있던 그녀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진주의 여자 풋살팀 우니 에프씨입니다.
아, 우니 팀은 준비되시면 나가실게요. 네. 준비 다 하시고 나가시고 자기 여기 너무 좁아서
우연찮게 진주에 내려와 풋살팀을 만들어버린 여성 풋살 일 세대라 할 수 있는 서수영 코치가 함께합니다. 그녀들을 만나 축구와 지역 여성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일단 우니에프씨는 지금 창단된 지 이 년 됐고요. 어, 창단이라고 하긴 그렇고 오픈한 지 이 년 됐습니다. 어, 처음에는 시작할 때 멤버가 뭐 하나, 둘, 셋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어, 회원이 육십 명이 넘는 팀을 이루고 있고요. 어, 처음에는 제가 풋살팀을 어, 찾아가서 운동하고 싶어서 진주에서 찾다가 어, 팀이 없길래 제가 여기서 어, 그럼 한번 팀을 운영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만들게 된 게 우니에프씨입니다. 남자하고 다르게 여성분들은 보통 선입견이 있잖아요. 여자가 어떻게 공을 차냐 보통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는데 그런 게 아니라 여자도 이제 공을 찼을 때 남자들보다 더 섬세하게 찰 수 있거든요. 이제 여자들만의 그런 아름다움을 갖고 공을 찰 수 있는 그런 뜻이 뭐가 있을까 찾다 보니까 한문에 운의라는 말이 있어요. 어, 그거를 한글로 그대로 풀어낸 글자가 운이거든요. 높고 아름답고 품격 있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초반에는 <clears throat> 어, 뭐 그때 골때녀가 유행할 때도 아니어서 무료 체험 원데이, 원데이 클래스를 계속 운영을 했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꾸준히 그걸 쌓았더니 이게 나중에는 수업을 할 수 있게끔 인원이 모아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확 무너졌다가 다시 한번 진행하게 됐어요.
함께하는 이들이 제법 많습니다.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하나둘 모이더니 이제 그 수가 육십여 명에 이릅니다.
그 요즘에 티비에서 하는 골 때리는 그녀들, 제가 그 프로그램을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보다 보니까 축구가 너무 재밌어서 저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인스타에 혹시나 진주 여자축구가 있는지 싶어서 쳐봤더니 우니에프씨랑 또 몇 개 팀이 나왔는데 여기가 이제 코치님한테서 배울 수 있는 곳이라고 해서 찾아서 왔습니다.
뭐 헬스나 이런 거는요, 제가 살을 빼기 위해서 했다면 이거는 재밌어서 자꾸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노력하는 만큼 뭔가 성장하는 게 딱 바로 느껴지기도 하고, 그리고 같은 팀들끼리 같이 좀 같이 하는 거. 헬스는 혼자 하잖아요. 줌바 댄스도 혼자 따라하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같이 하는 거가 있으니까 사람들이랑도 좀 친해지면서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저는 이제 아기가 일단 없고, 그리고 음, 저희 신랑도 옛날에 축구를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게 뭔가 취미를 가지고 열심히 사, 살아가는 모습을 엄청 응원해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데 있어서는 전혀 그런 힘듦이 없고, 근데 뭐 한 번씩 야근이 잡히거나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막 늦게 참여하거나 참여하지 못하는 날이 생기면 속상한, 그게 제일 어려운 <laughs> 일인 것 같아요.
우니에프씨는 길지 않은 시간에 주목할 만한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녀들이 만들어내는 성과는 대회의 수상 실적만이 아닙니다. 자기 삶의 변화도 함께 만들어내는 그녀들.
어, 일단 첫 대회 나갔을 때는 사실 코로나 때문에 너무 오래 기다렸다가 나간 첫 대회여가지고 진짜 너무 긴장을 많이 <laughs> 하셔서 어, 땅에 발이 완전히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 이제 첫 경험은 완전 예선 탈락을 <laughs> 경험으로 이제 두 번째 대회는 진짜 철저하게 준비해서 나갔었는데 그때는 확실히 한번 경험이 있다 보니까 어, 삼 위라는 쾌거를 하게 되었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대회 때는 저희가 두 팀으로 나갔거든요. 어, 그때는 이제 인원수가 점점 늘어나면서 한 팀은 삼 위, 한 팀은 준우승 하면서 어, 역대급 성적을 이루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지금 오로지, 오롯이 저희 팀 자체로 운영 중이에요. 어, 진주시에서 구장을 대여해준다거나 뭐 무료 개방해준다거나 아니면 뭐, 뭐 시합을 나가는데 지원을 해준다거나 그런 점은 전혀 없고요. 그런 부분들이 사실 많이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저희가 그 시작점이 될 수 있는 모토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아직 좀 덜 열심히 했나 봐요. 어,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남성팀과의 연습 시합도 있는 날입니다. 반갑게 인사를 나누지만 경기를 봐줄 생각은 없습니다. 만만하지 않죠? 우니에프씨 활동을 하면서 생긴 각자의 목표를 들어봅니다.
저희가 한 번씩 대회에 참여를 하는데 제가 여기에 온 뒤로부터는 계속 대회에 한 번도 빠짐없이 참여를 했거든요. 근데 그 항상 참여를 할 때마다 내가 가고 싶어서 왔지만 안 뛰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민폐가 될까 봐, 우리 팀에. 코치님한테 이제 보이면 뛰어라고 할까 봐 이렇게 자꾸 이렇게 숨어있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내 스스로가 좀 약간 자신감이 붙을 수 있게 좀 실력이 올라와 주는 게 목표예요.
사실 이제 처음에 이 팀을 하게 됐을 때도 어, 제가 기회를 찾아다녔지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기회를 주는 사람 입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여성분들이 공을 어, 아, 저거 내가 과연 찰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게끔 만들어지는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어서 항상 그런 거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